네, 좋았습니다. 이렇게 여기 local 헬스장 한번 이제 체험해 보려고 왔거든요. 일단은 외관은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. 여기 라이프 피트니스랑 해머 스트렝스랑 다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오십 바트, 일곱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하네요. 아, three person one day. one hundred fifty, right?
Yes.
Can I take a video for my YouTube in here?
아,
아, okay, thanks.
아니 나는 그 생긴 거는 거의 그 외국 미국에 있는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. 고양시 체육관에 있는
고양시 체육관. 누굴 그렇게 패시려고 가시는 거예요?
뛰세요 이제 눌러보세요.
그 덤벨이 좀 이렇게 있는데 손잡이를 보면은 바로 파상풍 각입니다. 그 덤벨만 이런 게 아니라 원판이 예, 강력한 파상풍 각입니다. 이거 뭐 바벨도 다 있고 뭐 chest press랑 rack이랑 decline도 있고 뭐 fly랑 뭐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무슨 운동부터 하실까요?
Back.
Back? 뭐 하고 싶어? 어, row. Row? 이걸 잡을 때 가운데를 잡으면 가운데서 이렇게 당기잖아.
어.
근데 밑에를 잡으면은 저절로 새끼손가락에 비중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.
아.
맨 밑에 잡는 것도 좋아. 그래서
땡길 때 일부러 배 쪽으로 땡기려고 해야 돼?
어깨 아프니까 가볍게 하겠습니다.
어, 그러니까 밑에 당기면 좋지. 위로 당길수록 어깨에 부하가 많이 가니까. 어. 그냥 힘 딱 주고 타고 올라오는 거야. 응. 어, 또 앞으로 가도 돼. 근데 무조건 여기만 타겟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전체. 어. 힘, 힘 놓지 말고. 나 나갈 때 힘 놓잖아 지금. 어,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. 아, 지금 너무 가슴으로 당겨. 가슴 다 밑으로 가야 돼. 밑으로. 이완할 때 놓네 여기를. 놓으면 안 되지.
거기에
팔꿈치를 들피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 놓으면 안 돼요. 여기는. 가슴으로 하지 말고 밑으로 밑으로. 윗가슴 말고 젖꼭지로. 그러니까 우리가 봐봐. Row 수평에서 당기는 거 하나 있지.
응.
그리고 위에서 당기는 거 하나 있지.
응.
등을 다양한 각도로 해주는 걸 난 좋아해.
음.
그러니까 한 줄씩 하면은 양손으로 하면 몸통이 가운데 있잖아.
어. 어.
근데 한 줄씩 하면은 지금 나 몸통이 기울이잖아.
응. 그게?
그러면은 범위가 늘어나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늘리고 당기는 게 좀 더 이제 가동 범위가 늘어나지.
음. 몸을 기울이고.
어, 어. 여기도 가운데서 하는 것보다 어깨를 내놓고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.
어땠어? 태국 헬스장.
사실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은데 많이 열악해요. 나 장갑 끼고 했는데 장갑 안 끼면 이거 백 퍼센트 파상풍이야 지금.
사진이랑 좀 다르지?
사진이랑 좀 달라. 여기 말고 나은 데가 더 많을 것 같아.
응.
사람이 많이 없네.
그러니까.
어, 최대한 쥐어 짜내도 이거밖에 안 나온다. 이제 운동 끝나고 나와서 프로틴을 좀 먹어보려고요. 원래 저 액체 프로틴을 안 먹는데 여기에서 단백질을 먹기가 힘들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프로틴 함량이 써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삼십 그램 이상 먹으면은 간이 많이 상할 것 같고. Three good morning? Yeah, three good morning. 아, 너무 힘들다.
마사지 해야 돼. 이만 원도 안 해. 팔천 원인가 그렇던데?
마사지 받으세요. 저는 동남아 마사지 별로. 한 번도 시원하다는 느낌 받은 적이 없어요. 마사지 안 받았어요. 그 팔십 바트짜리 프로틴 그 육 그램짜리 시켰거든요. 근데 그 레시피를 다시 보니까 프로틴이 안 들어갔습니다. 그냥 과일만 갈아가지고 육 그램이 들어간 것 같아요.
왜 이걸 주셨죠?
아니, 너무 고단백은 신장에 무리가 간단 말이야, 간이랑.
야씨, 단백질 먹으려고 먹자더니.
내 실수였어. 잘못 시켰어.